분들을 모시고 축하 말씀을 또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경호 대한노인회 구미시 지회장님께서 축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김영택 후보님을 위해서 많이 참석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오늘은 4월 6일입니다. 4월 5일이 엊그제 지나갔는데 옆에 앉은 사람끼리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정담을 못 나눴는데 같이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옆 사람끼리 같이 반갑습니다. 아이고, 잘 오셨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같이 박수 한번 치면 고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의 이 박수는 금오산 정기를 받고 뒤에는 3.1 문화장학재단 팔각정이 박정희 대통령 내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라는 힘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개소식을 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영원히 선택할 사람, 또 구미의 발전을 영원히 여러분이 밀어주실 사람, 이름은 영원히 택할 사람이 영택입니다. 영택 후보에게 박수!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구미를 아끼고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분이 모두 오셨는데 아마 제가 알기는 김영택 후보는 저도 인동에 살고 있습니다. 일명 방티산을 아시죠? 천생산. 천생산 전기가 금오산 전기보다 더 좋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전기를 받아서 우리 구미가 앞으로 영원히 뻗어가고 후보가 10가지 공약을 해놓은 걸 봤습니다. 제가 봤는데 오늘 이 후보님들을 걱정 또 후보를 잘 되라고 격려하시는 분들이 기업인에서도 많이 오셨고 언론에도 많이 오셨습니다만은 대한노인회 구미 시지에 구미의 어르신들의 대표인 부회장님, 또 회장님, 또 선거관리위원님, 어른들이 모두 많이 오셨습니다. 행복한 구미, 또 어른이 살아 숨쉬는 구미를 위해서 어른들 만수무강 건강하라고 박수 한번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지금 우레와 같은 이 박수는 김영택 후보가 반드시 구미 시정을 맡아서 구미 발전은 물론 나라 발전에도 견인차 역할을 해달라는 격려의 말씀으로, 격려의 박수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힘을 똘똘 뭉쳐서 여러분들이 1인당 100명만 더 이 영택이 후보를 택하자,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아마 영택 후보가 구미 시정을 잘 이끌어가지 않느냐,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박수를 치려면 화끈하게 치세요. 예, 예, 감사드리고 오늘 박수를 치는 분들은 120살까지 건강하게 사시고, 예, 오늘 박수를 많이 치신 거는 여러분은 정신과 질환이 안 갑니다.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한국의 행복, 국민의 행복이 어디에 있느냐? 경로당에 있습니다. 경로당에. 경로당에 있기 때문에 아마 4월 20일 경축은 경로당 문을 연다 하지만은 지금 어르신들이 너무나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정부가 정책 코로나를 하는지 질병 코로나를 하는지 앞으로 저는 분명히 옳고 그름을 가릴 것이고, 현재 우리가 나라가 전쟁을 해도 물이 많은 나라는 이기고 5공단 아니라 6공단, 7공단까지 가려면 물이 모자라는 구미 실정입니다. 대동강물 팔아먹는 사람은 봤어요. 저는 아직까지 낙동강물 팔아먹는다 소리를 못 들었습니다. 무슨 말씀이고 아시지요? 이해하십니까? 5공단, 7공단까지 가려면은 상수도 보호구역에 묶이면 절대 구미 발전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아시는 분은 130살까지 사십시오. 예, 그래서 제가 우리 구미를 보면서 저도 80을 바라보면서 노인 회장이 당선되고 구미의 걱정이 뭐냐? 구미의 어른이 반드시 생존한다. 어른들에 대한 복지를 신경 안 쓰는 분은 절대 시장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게 어른들의 한결같은 소망이고, 어른들은 오늘 영택이 시장을 택했다 하면은 절대 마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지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분명히 여러분이 나 영택이하고 영원히 갈 거다, 그런 마음의 결심을 해주시면 고맙겠고, 선거 철새는 하지 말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영택 후보에게 묻습니다. 10가지 공약 중에 노인의 공약이 조금은 더 보강했으면 하는 간곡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구미가 앞으로 어른이 있는 도시, 또 가고 싶은 곳, 살고 싶은 곳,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주인인 어른이 있어야 됩니다. 어른이 오공단까지 가기 위해서 도로 돌라 조상산소 500년 동안 산소도가 논밭전지도가 살던 집도가 하면은 다 줬는 게 오늘의 오공단까지 갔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앞으로 영택 후보가 잘 돼서 시정을 이끌어가면은 살기 좋은 곳, 가고 싶은 곳 구미가 되리라 의심치 않습니다. 어떻든 초지일관하는 마음으로 오늘 오신 분들은 영원히 이 선거 기간 동안 영택이와 함께 하겠다는 마음의 결심을 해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곡히 빌고, 영택 후보와 가는 길에 꽃길만 걸어가고 늘 금오산면에 우뚝 서는 영택 후보가 되리라 믿습니다. 저는 봉사단체에서 일을 하는 걸 모습을 봤고, 도의원 하면서 일하는 모습을 봤고, 도청에 가서 또 하는 모습을 봐서 이제 내가 태어났는 구미 땅, 내가 살고 싶은 머무르는 조상산소 대대로 가꾸는 효를 이루는 영택 후보가 반드시 시장이 되어서 잘 시정을 이끌어가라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주 훌륭하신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2년 만에 우리께 한자리에 모였는 이 박수 소리와 힘입어서 우리 구미는 앞으로 영원히 발전하리라 되고, 영택이를 택하는 여러분들 가정에 만복이 깃들고 영택이를 택하는 여러분 사업이 일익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간단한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경호 대한노인회 구미시 지회장님께서 정말 힘을 팍팍 실어주시는 그런 축하 말씀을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지회장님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회장님의 축하 메시지 중에서 영택이라는 이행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귀가 쏙쏙 들어오는데요. 영원히 택할 사람 누구입니까? 바로 영택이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다음.